안녕하세요. 경남누수탐지공사입니다. 오늘 현장은 창원의 아파트 누수 현장입니다.
이게 그리고
싱크대 위 상부장에서 물이 떨어지는 현장입니다.
주방에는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지금 요
아, 안녕하세요.
예,
예, 예.
예, 안서 요 봐봐 사진 붙여봐.
보일러가 어디 있는 거 봐요.
그 요 있다.
보일러가 여기 있습니다.
예. 보일러 못 뗀 거 아이가?
보일러는 떼는데 그 하는데 왜? 물로 떨어져서
누수공사를 의뢰를 받고 사전 방문을 하여 점검을 하였는데 난방 배관에 누수가 있는 것 같아
열어놨네.
그러면
급수 밸브를 잠그고 하루를 정도를 지켜보도록 고객님의 설명을 드리고
내가 설명해 그게 그날 내가 와가지고 내가 체크한 기라.
예.
보일러의 물통에는 물 높이를 눈금으로 표시를 해두고 확인을
그래서 사모님 이제 또 체크하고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까지 내려오고
아, 그래 됐네.
요청하였는데 다음날에 물통에 물이
여기 이제 내가
예.
빠지는 것을 확인하시고 저희에게 연락을 주셔서 누수탐지와 누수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.
여기까지 가는 길이 저 밑에 동이다. 동. 그거를
아이고, 아이고, 똥 파이프네.
여기 물이 봤어, 지금 내가 보니까.
그렇죠. 좀 이리 왔을 것 같네.
그 주방에는 어떻게 그릇을 좀 치워야 됩니까?
가면
한번 찾아보고.
예.
예.
이게,
왜 쓰느라? 아, 저 뭘 이렇게 써. 아랫집이. 예, 예.
요렇게다.
예.
알겠습니다.
아, 요쪽에.
여기 지금 요 밑에 공백이라.
요 밑에 분배기 있겠네. 아이고야, 냉장고 쳐야 되는 거 아이가.
냉장고도 쳐야 돼, 지금 말이야. 이게 들어오는 게,
저거 또 올라오는 것도 엑셀로 왔네.
아니, 아니야.
아, 올라오는 거 엑셀로 왔네.
동이다.
아, 동이네.
동이라니까. 동이 그 엘보를 안 주고 후하나 봐.
아, 희연 부위가 가능성이 없겠네.
그런 게 여기 슈퍼, 요, 잠깐. 밑에, 저 밑에 한 개 풀어야 되거든. 일단 그거는, 일단 그대로 놔둬. 딱 그 정도까지만 해놨어. 이게 지금 밑에 요리 후아오거든. 아마 그래, 요데서 10분, 10분.
아하. 냉장고를 들러야 되는 게, 무조건 냉장고를 들러야 되네.
냉장고는 무조건 들어야 돼.
그 떨려면 냉장고를 어떻게 안방으로 이렇게 들려 그럴까요?
그거는,
안방으로.
아, 이거 안 돼.
그 안방으로 밀어 그럴까요?
못 밀어요, 턱 때문에.
그 때문에 그럼 이 냉장고를 어디다 들려야 됩니까?
예. 가만있어 보시다.
연구를 하시라.
밖으로 들려고 제가 볼 때는 안방으로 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해필이면 저 또 김치냉장고까지 있네.
예, 그래 이거 문을 떼면 돼. 예. 이게 문이 잘 빠지거든.
예, 알겠습니다. 일단 고민을 한번 해보고 같이 고민 한번 해보시다. 예. <laughs> 싱크대가 있으니까 요 분배기가 요 밑에 있다 아닙니까?
예, 예,
수도 이제 난방비가 이리 지나갈 거 아닙니까?
예, 예,
이리 지나간다 아닙니까? 근데 이걸 지금 빼기가 좀 그렇잖아요.
예,
빼면은 좀 싱크대 좀 뽑아지거든요, 이런 데가.
예, 예.
그러니까 요렇게 만일에 요 터졌으면 요 부위에서 터졌으면 요서 바로 싱크대 뒤로 그냥 보이게 그래 넣을 거예요.
예. 예. 아.
그냥 뭐 냉장고 오봤자 여기 오거든요.
예, 예.
오니까 뒤에 공간이 있어요.
예.
그러면 요렇게 바로 넣을 거예요.
그러면 냉장고가 이 방에 못 들어가네.
들어갈 수 있도록 한 배관 이어볼게요.
예.
아마 여기에 뒤에 공간이 있어서 아마 괜찮을 거예요.
예. 예.
그러니까 만일에 하면 정 안 되면은 정 제가 작업이 어려울 것 같으면 싱크대 요 하부를 좀 자르든지 할 거예요.
예. 예. 아, 예.
잘라 가지고 요걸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튼튼하게 다시 나무대 가지고 만들어 줄 거예요.
예. 예, 예.
이걸 분해는 오래된 이거는 분해가 뺄 수는 있는데 쓰지는 못해.
예. 쓰지를 못해, 예.
아, 쓰지는 못하는 게 아니라 뒤틀리고, 예, 그래서 마차기가 힘들어.
예. 아, 뒤틀리고.
또 더구나 어머니 집에 요걸 빼가지고 공간이 없어.
힘들어. 아, 그렇지.
<laughs> 예,
예. 이거는 또 빼면 밖으로 나가 있어.
예. 그러니까 요거를 요만큼 잘라서 나중에 작업을 하고 뭐지 해가지고 하든지 하고, 요 밑에 쓰는 데는 전혀 진짜 없게 내가 저 싱크대 잘 고칩니다.
예.
<laughs> 예, 일단 저 작업을 한 누수 부위가 어디 노는 걸 보고, 예, 그렇게 할게요.
예, 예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그릇을 대충 좀 치울게요.
예.
예.
정말 미세하게 빠지네 또. 난방누수 골치 아파. 다 분배기.
요 소리 난다.
일단은 벌써 감사하다 그러면 안 되고요.
예. 아이고, 감사해요.
<laughs> 아까 내 가스가 안 온다 그더라 아닙니까?
예.
응.
음, 그러네.
예.
아,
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 분배기 사이라.
예. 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,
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싱크대 밑에 좀 잘라내고 여기 가는 라인을 보고 빼내고 새로 이어가지고 작업을 하는 것 같기.
예, 예. 예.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요 거 같다. 야, 요거를 맞던다, 이거.
예, 감사합니다.
맞지?
찾아줘서 감사합니다.
감사할까? 아직 알가니까 뭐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우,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. 돈은 돈이지만, 진짜.
일단 작업을 해놓고 봅시다. 예, 예.
네. 나는 이런 게 있으면 잠을 못 자요.
아니, 다들 똑같아요. 어느 집에 누수 있으면 가는데, 아랫집에서 잘해주면 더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어.
아, 잠을 못 자. 그런데 너무 대화가 안 돼가지고.
너무 또 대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기 또 성질이 나서 또.
그런데 사람이 얼굴에 간상에 보면 생긴 대로 사람이 행동을 하더라고. 밑에 이 아줌마가 쪽제비같이 생겼어. 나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그래. 일단 어머니 해볼게.
예.
예,
아니, 안 좋습니다.
어머니, 저기 보이시죠? 거품 노는 거. 정말 얇게, 진짜 초미세하게 터졌어요. 와. 자, 요거 확인했으니까 나중에 동영상 보여줄게요. 와. 자, 됐습니다. 자, 갑시다. 맞아.
일단 안 뺀다.
잠깐만.
일단 그대로 놔둬라. 그대로 놔두고. 다시 뿌려 해가지고 위에 다 잘라놔.
아, 서비스 녹을 뻔. 응, 됐네. 아이스볼은 그대로 물러나 있어. 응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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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, 그걸 한번 불어주지. 됐어. 밀까?
자, 형님, 그거 살 밀어주시죠.
아니, 잠깐만. 내 돌아.
자, 예, 좀 더, 좀 더, 오케이.
딱 이거
됐어. 그 다음 엘보 자리.
좀 보자. 이 길이가 되나? 봐봐. 안 되겠다. 안 되겠네. 좀 더 그어야 되겠다. 자, 이상 없습니다. 여기는. 자, 압력변화를 한번 볼까?
자, 5kg, 4kg, 4kg 딱 걸어놨습니다. 한 20분 정도 지켜보겠습니다. 4kg. 거품 칠한 데 봅시다. 거품 칠한 데는 이상이 없는가요? 봅시다. 됐네. 됐어, 됐어. 아이고.
이 변한 게 어디노?
응?
변한 게 차라리.
<laughs> 한 개는 또 100으로 갈 수도 있다, 이거. 자,
야, 니 아까 씨 동신 아파트 나도 동신 아파트 5대는.
갈락해서 내가 분배기도 한번 다 해봤어.
예.
새는 데가 있는가 싶어서.
예.
이것도 지금 공기가 들어가 있거든.
예.
네, 지금 그진 새는 데가 없더라고. 이것도 그렇고. 지금 굳이 그래 분배기를 안 갈아도 된다고 내 하는 소리라.
저는 또 다음에 그 하니, 고마 바꿔도, 예.
아니, 다음에 정말로 세면은 하면 되는데, 이게 또 평생을 또 안 셀 수도 있고 셀 수도 있지 뭐,
예.
만약 세면은 연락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
있으니까 내 말이.
예.
밑에 이거 잘라놨기 때문에
예.
예, 예.
수리하기는 쉬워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예, 예. 그렇기 때문에.
예, 그렇게 그럼.
예.
이,
그리고 그동안에 어머니도 그동안에 <laughs>
사장님 쌩까지만 있어. 저 젊은 아말도 쌩 깐다 대.
아, 내보고요.
예, 전화하면 쌩까지만 있어. <laughs>
그동안에 아드님한테 어머니 일상배상 생활보험이라고 보험을 그 가입하면 한 1,000원 2,000원밖에 안 치거든요.
예. 아, 예.
그 실비보험에 어머니 아마 들어있을 수도 있다 지금.
내가 내 실비보험 그런 게 우리 딸이 엄마 확인해보자 하더라고.
예. 예.
그래서 내가 보험,
왜 그러냐면 아랫집에 천장을 해주려면 돈이 듭니다.
천장에도 도비만 하면 안 되겠나, 예.
근데 도비만 하면 되는데 혹시나 그 상부장 지금 좀 갈아주세요. 그러면 골치 아프다니까.
음,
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그 밑에 사람 그 좀 약간 사이코 아닙니까 지금.
좀 그런 게 있어.
근데 이거 보면 지금 새는 데가 없거든.
예, 예, 예.
새는 데가 아예 없거든. 그래서 내가 계속 지금 치러 보이는데 새는 데가 없어.
음,
지금 우리 일한 데도 지금 새로 깔은 데도 지금 새는 데 없고.
그리고 사장님, 저 뒤에 거는 안 갈아도 되는 겁니까?
지금 안 새니까 동파이프가 좋은 겁니다.
안 세니까. 아, 그렇습니까.
예, 예. 근데 새는 데만 하고 지금 없고, 그 다음에 어머 이렇게 하고 있어. 그 다음에 이 검사를 잘해야 된다.
저는 모르겠 이야기해도 모르겠.
예. 요 딱 요게 지금 요래 딱 바늘인데 지금 안 내려가.
음,
아까도 솔직히 안 내려갔어. 너무 미상이 뺐어. 그래서 지금 딱 보고 있어요 지금. 더 이상 이게 막 이리 갚여야 되는데 아까 전화한 지가 벌써 한 30분 넘었잖아.
음, 음,
어머 오시라고 한참 기다렸는데 안 빠져. 그럼 이게 보통 한 2나 3 내려가비거든. 세면은 잘 유지하고 있어 지금.
음.
그래서 일단은 다 된 것 같아요.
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. 일단은 보일러 물 채우고 할게. 예.